자, 다음은 게으름입니다. 어, 근데 이 저자가 말하는, 여기서 말하는 이 게으름은 단순하게 뭔가 일을 하지 않는다거나 그런 게으름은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게으름은 돈에 대해서 게으르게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바쁘게 지냄으로써 돈에 대해서 게으름을 피우는 거죠. 나는 바쁘니까 돈에 대해서 공부할 시간이 없어. 부자가 되기 위해선 할 일이 너무 많아. 안전하지도 않고 이런 거죠. 내면에서는 이런 두 가지 마음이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가난한 것에 진절머리가 나 라고 생각을 하지만 반대쪽에서는 부자들은 욕심쟁이야. 부자가 되려면 할 일이 너무 많아. 안전하지도 않아. 이쪽이 이기게 되면 돈에 대해서 게을러지게 되는 거죠. 이 게으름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가장 쉬우면서 중요한 게 욕망을 가지는 겁니다. 욕심. 우리가 사는 세상이 발전하는 이유는 우리가 더 나은 삶을 바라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욕망 때문에 세상이 계속 발전하고 있다는 거죠. 자, 저자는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욕망을 가졌다는 거죠. 어떻게 하면 내가 일을 하지 않을 수 있을까? 이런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이 저자는 계속 자산을 사고 부동산을 사고 주식을 사고 채권을 사서 일을 하지 않아도 현금 흐름이 생길 수 있도록 그렇게 했다는 거죠. 적당한 욕망은 게으름을 극복하는데 가장 좋습니다. 가장 좋은 해결책입니다. 자, 책의 본문을 한번 보죠. 부자 아버지는 나는 그럴 여유가 없다 라는 말을 금지시켰다. 그분은 그럴 여유가 없다는 말이 머리를 닫아버린다고 믿었다. 더 이상 생각할 수가 없게 말이다. 내가 어떻게 그런 여유를 마련할 수 있을까는 머리를 열고 해답을 찾게 만든다. 돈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나는 그럴 여유가 없다 라고 생각을 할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그런 여유를 마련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말이죠. 그렇게 해서 방법을 찾고 행동을 해야 된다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냐 하는 거겠죠. 금융 지식이 많다면은 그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도 여러 가지가 떠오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결국 금융 지식에 대해서 배워야 된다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장애물. 나쁜 습관 극복하기. 여기서 말하는 나쁜 습관이라는 것은 남에게 돈을 먼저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청구서, 세금, 이자 같은 겁니다. 돈을 먼저 받고 월급을 들어왔을 때 남한테 돈을 먼저 사용하는 게 나쁜 습관이라고 저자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나한테 돈을 먼저 사용하는 건 어떤 것이 될까요? 나한테 돈을 먼저 사용한다고 해서 그것이 뭐 사치품을 산다거나 새 차를 산다거나 여행을 간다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나를 위해 지불한다는 게 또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럼 어떤 걸까요? 투자, 저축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돈이 들어왔을 때 나한테 돈을 먼저 쓰는 겁니다. 저축을 먼저 하고 투자를 먼저 하고 그 남은 돈으로 세금, 이자, 청구서 같은 거를 지불하라는 게 되겠죠. 실질적으로 근데 세금을 먼저 떼기 때문에 뭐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라는 거죠. 백이라는 수입이 들어왔을 때 저축 사십, 투자 사십 하고 나서 이십이 남죠. 이걸로 이런 나머지 남한테 돈을 사용하는 것, 이런 것들을 지불하라는 겁니다. 저축, 투자 이런 것들을 고정비로 생각을 하고 먼저 집행을 하라는 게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자산이 늘어나겠죠. 자산. 이 책에서 중요한 것은 자산을 늘리는 겁니다. 자, 근데 만약에 이런 이자, 세금, 청구서 같은 것이 삼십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십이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면 십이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을 의도적으로 만드는 겁니다. 의도적으로 만들려고 저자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동기부여입니다. 동기부여. 이렇게 하라는 이유가.
십이 마이너스가 되면은 어떤 식으로든 추가 수입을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하게 되겠죠. 자기 자신을 조금 재촉을 하라는, 쪼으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애초에 이 남는 돈이 마이너스가 되지 않도록 해야겠죠. 자, 결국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나쁜 습관 극복하기 역시 결국 자산을 먼저 사라는 게 되겠습니다. 자산 살 돈을 의도적으로 만들어라 정도가 되겠네요. 이제 다섯 번째입니다. 오만함. 바로 책의 본문을 한번 보죠. 내가 아는 것이 돈을 벌게 해준다. 내가 모르는 것은 돈을 잃게 만든다. 나는 오만하게 굴 때마다 돈을 잃었다. 왜냐하면 오만할 때 나는 내가 모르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고 진심으로 믿기 때문이다. 투자하는 데 있어서 이 오만함은 가장 큰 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멍거와 버핏이 계속 강조하는 능력 범위, 내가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인정을 하고 그쪽으로는 아예 가지 말라는 거죠. 모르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모르는 것을 안다고 착각할 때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인정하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게 또 부자가 되는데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라는 게 저자의 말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부자가 되는 십 단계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유를 찾으라. 정신의 힘. 어, 왜 부자가 되고 싶은지 이유를 찾으라는 그런 말인데요. 부자가 되고 싶은가? 내가 뭘 원하는지 알고 내가 뭘 원하지 않는 것을 알라는 겁니다. 저자의 경우 원치 않는 것을 이렇게 정의를 했다고 합니다. 나는 평생 동안 일에 매달리고 싶지 않다. 나는 누군가의 고용인이 되기를 원치 않는다. 나는 아버지가 일 때문에 내 풋볼 시합에 한 번도 오지 못한 것이 너무나도 싫었다. 이런 것들을 원치 않는다는 거죠, 저자는. 반면에 원하는 것은 이겁니다. 나는 자유롭게 세상을 여행하며 내가 좋아하는 방식대로 살기를 원한다. 나는 내 시간과 내 삶을 통제하길 원한다. 나는 돈이 나를 위해 일하길 원한다. 이 두 가지, 원하는 것과 원치 않는 것을 적고 그것을 조합해서 뭘 해야 되는지를 찾으라는 게 첫 번째 부자가 되는 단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일같이 선택하라. 선택의 힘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있죠. 나는 돈에 관심이 없어. 난 하지 못할 거야. 난 되지 못할 거야. 난 아직 젊거든. 그러니까 아직 안 해도 돼. 너무 빨라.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죠. 자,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저자는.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말고 부자가 되기로 선택을 하라는 겁니다. 부자가 되는 첫 번째 단계는 부자가 되기로 선택을 하는 겁니다. 책의 본문입니다. 먼저 교육에 투자하라. 우리는 골프 레슨을 들을 수도 있고 재무 설계에 관한 강의를 들을 수도 있다. 내 친구 집에 도둑이 들었다. 도둑은 집에 있던 전자제품은 훔쳐가고 책들은 그대로 내버려 두었다. 우리 모두도 그 도둑과 똑같은 선택을 한다. 자, 부자가 되기로 선택을 했는데 배우지 않는 것은 마치 책은 내버려 두고 전자제품을 훔쳐간 도둑과 똑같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골프 레슨을 들을 게 아니라 재무 설계에 강한 강의를 들으라는 그런 말이죠. 저자의 경우에는 세미나에 참석하거나 오디오북, 강의 이런 것들에 투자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자기가 재무적으로 존경하는 사람들, 저자의 경우에는 도널드 트럼프, 뭐 워런 버핏, 조지 소로스 그런 사람들한테 배울 수 있도록 그 사람들의 책을 읽거나 그렇게 한다고 하네요. 비행기를 몰고 싶다면 비행기 모으는 방법을 배워야 된다는 거죠. 집을 한두 채 산다고 해서 주식을 몇 번 거래해 본다고 해서 전문가가 되는 건 아니죠 라고 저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배우라는 뜻이겠죠. 자, 세 번째, 친구는 신중하게 고르라. 협조의 힘. 저자는 본인의 지인들하고 얘기를 할 때 한 가지 사실을 알아냈다고 합니다. 이건데요. 돈이 없는 사람일수록 돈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을 싫어하고 돈이 많은 사람들은 돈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좋아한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돈이 없는 사람들은 돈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을 무례하거나 지적이지 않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겁니다. 가난하거나 겁먹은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라는 겁니다. 부자가 되기로 결정을 했다면 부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라는 그런 말이죠. 자, 책의 본문입니다. 재산을 모을 때 가장 어려운 점 중 하나는 스스로에게 솔직해지고 대중을 따라 몰려가지 않는 것이다. 현명한 투자자들은 인기가 없는 상품을 산다. 그들은 팔 때가 아니라 살 때 이익을 만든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들은 참을성 있게 기다린다. 가난하거나 겁먹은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면 우리는 대중을 따라 몰려갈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게 저자의 말입니다. 그래서 친구를, 지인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신중하게 고르라는 게 세 번째 단계입니다. 자, 부자가 되는 네 번째 단계. 하나의 방식에 통달하라. 그런 다음 새로운 것을 익혀라. 빠른 배움의 힘. 하나를 빨리 배우고 또 다른 것을 배우고 새로운 것을 또 배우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뭔가를 할 때. 오늘날처럼 신속하게 변화하는 세상에서는 더 이상 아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 아는 것들은 과거의 지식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얼마나 빨리 배우느냐가 중요하다. 저자의 경우에는 스물여섯 살 때 부동산 경매를 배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경매를 다 익히고 나서는 또 부동산을 구입하는 방법을 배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파생상품을 배웠고 그 다음에는 상품 옵션 거래를 배웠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한 가지를 배우고 또 다음 걸 배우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배우라는 게 저자의 말입니다. 다섯 번째, 자신에게 먼저 지불하라. 이전에 나온 내용이었죠. 자기 통제의 힘, 스스로를 통제하라는 말입니다. 지출을 통제하라는 거죠. 이런 거죠. 월급이 오르자마자 여행을 가거나 새 차를 사지 말라는 겁니다. 지출을 관리하는 것, 그리고 저축을 하는 것. 이 내용은 제가 소개해드린 책에서 계속적으로 나온 내용이죠. 어, 모건 하우절의 돈의 심리학에서는 지출을 통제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내가 주식 투자를 해서 십 퍼센트 수익률에서 오 퍼센트의 추가 수익률을 올리는 것, 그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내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되죠. 근데 반면에 지출 오 퍼센트를 줄이는 것, 그것은 굉장히 쉽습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죠. 쉽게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죠. 효과는 똑같이 나타납니다. 수익률을 오 퍼센트 늘리는 것, 지출을 오 퍼센트 덜하는 것, 둘 다 효과는 똑같이 나타나지만 지출은 상대적으로 훨씬 쉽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출은 무조건 반드시 통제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게 모건 하우절의 말이었죠. 이 책의 저자 기요사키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책의 본문을 한번 보죠. 가난한 사람들이 지닌 가장 흔한 나쁜 습관은 저축한 돈에 손을 대는 것이다. 부자들은 저축한 돈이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한 것이지 청구서를 지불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안다. 청구서 혹은 새 차, 여행을 집어넣어도 똑같겠죠. 찰리 멍거도 그런 얘기를 했었죠. 도대체 롤렉스 시계가 왜 필요합니까? 라고 말이죠. 물론 이런 것들을 뭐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것을 빚을 내서 사거나 무리하게 사서는 안 된다 정도로 봐야겠죠. 빚을 내서 사면은 그것은 부채가 되니까 말이죠. 계속적으로 얘기하지만 우리는 자산을 늘리고 부채는 줄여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할 일의 전부죠. 이전에 자신에게 먼저 지불하는 것이 여행이나 새 차가 아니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서 말하는 자신에게 먼저 지불한다는 것은 저축을 하거나 투자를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죠.
자신에게 먼저 지불하는 사람과 남에게 먼저 지불하는 사람. 남에게 먼저 지불하는 사람은 수입으로 지출을 하고 바로 끝납니다. 반면에 자신에게 먼저 지불하는 사람은 수입으로 자산을 먼저 사고 지출을 하죠. 이런 과정들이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일 년, 이 년, 삼 년이 쌓이면은 이쪽에는 계속 자산이 쌓일 겁니다. 반면에 이쪽에는 부채가 계속 쌓이겠죠. 우리는 이쪽으로 가야 된다는 게 이 책의 핵심 내용입니다. 여섯 번째 부자가 되는 단계, 중개인에게 넉넉하게 지불하라. 좋은 조언의 힘. 저자가 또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중개인한테 후하게 지불하라는 겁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중개 수수료 그걸 줄이기 위해서 집주인과 직거래를 하거나 뭐 그런 식의 노력을 하죠. 하지만 이 저자는 그와는 반대의 접근법을 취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한테 후하게 지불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수임료가 비싼 변호사, 회계사, 부동산 중개인과 주식 중개인을 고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자신의 돈을 벌어줄 것이기 때문이죠. 그들이 돈을 번다는 것은 자기가 돈을 번다는 것과 사실 같다는 겁니다. 자, 책의 본문입니다. 당신이 이익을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해주는 중개인을 찾으라. 공정하게만 대한다면 그들 대다수도 당신을 공정하게 대해줄 것이다. 만약 당신이 그들의 수수료를 깎을 생각만 한다면 그들 역시 왜 당신을 도우려 하겠는가? 아주 간단한 논리다. 자, 생각해보면 당연한 얘기죠. 어, 어떤 싼 매물, 좋은 매물을 사기 위해서는 그런 매물을 가장 먼저 보는 것은 중개인일 텐데 그 중개인은 그 매물을 누구한테 보여줄까요? 수수료를 많이 지불하는 사람들한테 보여주겠죠. 중개인한테 수수료를 많이 지불한다는 그런 평판이 있다면 모든 중개인들이 좋은 매물이 나왔을 때 가장 먼저 우리를 찾게 되겠죠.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중개인한테 넉넉하게 지불하라, 아까워하지 말라 라는 게 저자의 말이 되겠습니다. 부자가 되는 일곱 번째 단계, 인디언들처럼 주고받아라. 공짜로 얻는 힘.